안녕하세요. 밴드 레이지본의 보컬 준다이입니다. 반갑습니다. 공평한 교육의 기회를 가질 수 있는 아이디어를 모집하고 있는데요. 이제 막바지에 돌입했습니다. 여러분들 아직도 참여할 수 있으니까 여러분도 이 막바지 행렬에 동참하셔서 공평한 교육을 가질 기회 만들어 주십시오. 제가 생각하는 교육은요, 요즘 OECD다 뭐다 한국의 위상이 엄청나지 않습니까? 아주 선진국이에요. 문화적으로도 엄청나게 K-팝 한류 난리 났잖아요. 그만큼 문화적으로 성숙한 나라다 보니까 시장성이 없더라도 예술을 하든 운동을 하든 아니면 농사를 짓든 뭐든지 자기가 하고 싶은 일이 있다면 그거를 가르쳐 줄 수 있는 나라. 그리고 제가 생각하는 교육은 하고 싶은 일을 했을 때 먹고 살 수 있는 나라, 거기까지가 교육이라고 생각해요. 1000글자의 아이디어를 공모전을 통해서 모아서 내가 생각하는 부조리함을 바꾼다. 과연 세상이 바뀔까요? 안 바뀌겠죠. 뭐 웬만하면 안 바뀌죠. 그런데 안 바뀔 거야 라고 생각하면서 참여를 안 해요. 나 이런 생각이 있어요 라고 얘기를 안 해요. 그러면 더 안 바뀌어요. 바뀔 가능성이 아예 없어지는 거죠. 불평등함을 바꿀 수 있는 여러분의 아이디어를 나누세요. 모으고 그 목소리가 커지면은 정말 바뀔지도 모릅니다. 여러분 이제 막바지니까 지금 참여하시고요. 저희 레이지본도 그랬습니다. 2년 전에 거의 10년 만에 재결성을 했고요. 재결성 이후에 전국을 다니면서 라이브를 했고요. 하고 싶은 공연을 하면서 그날의 기록들을 모아서 앨범을 만들었습니다. 되게 천천히 했는데 우린 좋거든요. 왜냐하면 하고 싶은 걸 했으니까. 그냥 성공 아니면은 물질적인 행복을 위해서 아니면 남한테 안 뒤처지려고 앞으로만 달려가면은 전력 질주를 할 수밖에 없죠. 전력 질주를 하면은 옆도 안 보이고요. 원래 가려던 골도 <laughs> 그냥 지나쳐버리는 경우도 있어요. 그러다 보면 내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건지 모를 수도 있어요. 레이지본 앨범은 Just Be Lazy라는 타이틀을 달고 왔습니다. 좀 게으르게 인생 즐기면서 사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인생 별거 없어요. Rock and roll.